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나라의 지도자라고 그러면은 국민들을 대할 때 공정하게 되어야 되죠. 특별히 어떤 타격을 줄 수 있는 발언을 하게 될 때는 심사숙고를 해야 되고 명확한 근거와 타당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꺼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마어마한 피해를 대상에게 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정세균 총리가 한국교회에 그렇게 어마어마한 피해를 미쳤어요. 작년 7월 8일 날 정부청사에서 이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최근 감염 사례를 분석해보면 교회 소규모 모임과 행사로부터 비롯된 경우가 전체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다. 교회 소모임이 대한민국에 퍼진 이 코로나 감염 확산의 주요 원인인 것처럼 얘기했어요. 감염 사례를 분석해보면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요. 아니거든요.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자연에서요, 이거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라 라고 공개 요청을 했어요. 또 질의를 했어요. 그러면 답변을 해야죠. 이러이런 자료에 근거해서 그때 그렇게 말을 한 것이다. 봐라. 교회 소규모 모임에서 감염자가 이렇게 많이 나왔다. 그러면 교회 쪽에서 자중하겠죠. 조심하겠죠. 그런데요, 얘기를 안 해요. 왜? 자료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사과를 해야 되잖아요. 사과도 안 해요. 어떻게 이 정부에서 파렴치하게 정말 못되게 잘못된 일을 저질러 놓고 제대로 사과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맨 남탓만 하죠. 그리고 뻔뻔하게 모르쇠로 일관을 하죠. 그래서 예자연에서 이 부분을 공개적으로 질의를 냈고 정확한 답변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 정확한 반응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 법적 소송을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또 한국교회가 알아야 돼요. 목회자들이 알아야 돼요. 이 바보같이 정부 논리에 속아가지고 언론의 선동에 속아가지고 교회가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이런 헛소리 했었거든요. 이제라도 좀 정신을 바짝 차려야죠. 이 부분을요, 주변에 널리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중앙재난안전본부장인 정세균 국무총리님께 공개 질의 드립니다. 2020년 7월 8일 교회의 소규모 모임과 행사에서 절반의 감염 사례가 나왔다는 근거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신문에다가 전체 올렸던 내용입니다. 총리께서는 2020년 7월 8일 서울 정부 청사에서 열린 코로나19 중대본회에서 최근 감염 사례를 분석해보면 교회 소규모 모임과 행사로부터 비롯된 경우가 전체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발표하며 교회 방역 핵심 방역수칙 의무화를 지시하여 정규 예배 외 모든 소모임과 행사를 금지시켰고, 여기 현재 진행형이죠. 카페는 모여도 됩니다. 그죠?
그런데 교회 소모임은 안 돼요. 식당은 밥 먹어도 됩니다. 근데 교회 소모임은 안 돼요. 교회에서 밥 먹는 건 안 돼요. 이어서 2020년 8월 18일에는 교회 방역조치 강화 방안을 발표하면서 수도권 지역의 교회에 대해 8월 19일 0시부터 비대면 예배만을 허용하고 교회가 주관하는 모든 대면 모임과 행사 등을 금지하는 행정조치를 지시하였습니다. 이게 정세균 안수집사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일입니다. 코로나19 방역은 온 국민과 정부가 협력하여 우리 시대에 극복해야 할 과제이고 교회도 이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는 실질적인 통계 분석을 바탕으로 정책을 집행해야 하고 특정 집단을 지목하여 아무런 근거도 없이 과도한 의무를 부과하면 오히려 형평성 시비가 일어나고 국민 상호 간의 불신을 조장하여 방역의 실패를 초래하게 됩니다. 맞는 얘기죠? 정확한 통계 분석을 토대로 일을 진행해야 돼요. 그리고 발표를 해야 됩니다. 실제로 총리의 위와 같은 조치 이후에 언론에서 교회가 감염원의 원인인 것처럼 대대적으로 보도하는 바람에 일반 국민들이 교회를 불신하게 되었고 교회 내부에서도 정부의 교회에 대한 조치가 지나치게 과도하여 반발하는 교회와 그렇지 않는 교회 사이의 반목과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교회는 1년 이상 정상적인 예배와 활동을 하지 못하여 거의 질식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 맞는 얘기죠? 틀린 얘기 있으면 지적을 해보세요. 정확한 팩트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끄집어낸 겁니다. 언론도 틀렸어요. 이 정부가 말한 것만 가지고 그대로 교회를 감염의 원인으로 몰아갔으니까요. 언론이 권력을 견제해야 되잖아요. 정부를 향해, 정총리를 향해 그럼 통계 자료를 내놔라. 그럼 그 근거에 비춰서 우리가 기사를 내겠다. 이래야 되는데 총리 말만 듣고 그대로 기사화해서 교회를 혐오 집단으로 몰아간 거예요. 그리고 이 예자연 성명서에서는 과도한 이런 조치에 반발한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 사이의 반목과 갈등을 빚어왔다라고 이제 부드럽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어요. 반발하는 게 맞아요. 예배를 짓밟았잖아요. 교회를 탄압했잖아요. 세계 57개국의 수백 개 시민단체들도 문재인을 향해서 교회 탄압 중단하라고 항의선을 낼 정도로 국제사회에서도 탄압으로 보는 게 맞거든요. 그러면 함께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정부가 그래도 잘한다. 정부 방침에 따라야 된다. 교회가 진심으로 미안하다. 여러분 그렇게 안 했어도요. 한마음만 됐어도요. 이렇게까지 교회가 얕잡아 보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참 속상해요. 안타깝습니다. 그때 진심으로 교회가 미안합니다. 현수막 걸었던 목사님들 교회, 한국교회 앞에 잘못한 거예요. 더 읽을게요. 특히 소모임을 금지한 결과 교회에서 소모임으로 성경 공부를 하던 하면 단속 대상이 되고 그보다 감염 위험이 높은 카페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소규모로 성경 공부를 하면 단속 대상이 되지 않는 웃지 못할 현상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총리께서 교회 소규모 모임과 행사가 전체 감염 원인의 절반이라는 발표의 근거를 알기 위하여 여러 차례 정보 공개 청구 등으로 질의하였으나 지금까지 성의 있는 답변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답을 해야죠. 양심이 없는 거죠. 지도자 자격이 없는 거죠. 정 총리도 그렇고요. 현 정권도 그렇고요. 만일 총리의 발표가 사실에 근거가 있는 것이라면 저희 예자연도 총리의 조치에 대하여 적극적인 협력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사실의 근거가 없이 일방적으로 발표한 것이라면 지금이라도 교회와 국민 앞에 사과하고, 당연히 사과해야 됩니다. 교회와 국민 앞에 사과하고 교회에 대한 방역 조치를 다른 감염 위험시설과 형평성이 있는 조치로 변경해 주실 것을 정중하게 요청드립니다. 형평성이 있어야죠. 똑같이 동일한 잣대로. 3월 15일까지 위 질의에 대하여 성의 있는 답변이 없으면 부득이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부디 저희들의 질의에 응답해 주시고 정부의 방역 정책이 성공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배 회복을 위한 자유시민연대 소속 711개 교회에서 이렇게 공개 질의를 언론에 올렸어요. 진짜로 답변해 주세요. 정직하게 답변해 주세요. 이렇게 통계 자료가 있다. 봐라. 너희들 잘못한 게 많다. 그럼 우리 납작 엎드릴게요. 근데 장담컨대 통계 자료 없어요. 근거 절대 없어요. 그러면은 사과하세요. 공개적으로 사과하세요. 국민 앞에 사과하시고 교회 앞에 사과하세요. 그리고 정총리의 사과를 언론들은 대대적으로 못 올려야 됩니다. 그러나 양심 없이 보도를 했던 것들 책임을 져야죠. 그죠? 만약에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예자연의 말대로 소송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예자연만이 아니고 사실은 이럴 때 한국 교계가 앞장서서 목소리를 내고 소송이라도 해야 돼요. 한교총이 이럴 때 나서야 됩니다. NCCK는 뭐 믿을 수 없는 집단이니까, 그 자체가 배교 집단이니까 기대를 안 하더라도 한교총 같은 단체가 나서야죠. 나서주기를 제가 요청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한국교회 지켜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고개 숙이고 꼬리 내리고 시키는 대로 하고 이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부분에 대해서는 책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를 탄압하는 부분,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이 존귀한 예배를 짓밟는 부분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만 됩니다. 그게 안 되니까, 하나가 되어서 목소리 제대로 못 내니까 이렇게 바보 취급을 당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감사해요. 교계 연합단체가 제대로 못해요. 또 교단장들이 역할을 제대로 못해요. 이럴 때 그래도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움직이고 목소리를 낼 수 있으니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역시 예자연의 멤버인데 이 예자연의 역할을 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윗의 몰맷돌, 작아 보이지만 그 몰맷돌이 골리앗을 때려잡았다는 것, 작고 초라해 보이지만 그것이 블레셋을 박살내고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왔다는 것 기억하셔요. 이런 활동들이 몰맷돌이 되어서 거대한 골리앗 같은 존재를 무너뜨릴 겁니다. 한국교회 승리를 가져다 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한번 인용하겠습니다. 다윗이 했던 말이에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그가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오늘 블레셋 군대 시체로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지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골리앗 같은 존재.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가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함께 전진합시다. 할렐루야.